인적이 드문 지하주차장. 차량 문제로, 관리 문제로, 누군가의 방화로 불이 난다면 작은 불씨에서 대형 화재 사고로 이어지는 시간은 한순간입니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은 화재 사고. 밀폐된 공간으로 확산 속도가 빨라 더 위험한 지하주차장 화재. 대형 화재를 막기 위해 화재 감지기가 필수입니다. 하지만 지하주차장의 습기로 화재 감지기 미작동, 결로 현상으로 인한 누수로 감지기 단자가 부식되고 선로 탈착 문제가 심각합니다. 작동하지 않는 화재 감지기, 사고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습기에 강한 화재 감지기, 이제 필수입니다. 지하주차장 화재, 우리방재산업으로 예방하십시오. 방수 기능을 더한 광센서 감지기를 도입한 자동화재탐지기. 누수 및 습기로부터 감지기를 보호하여 지하주차장에 적합한 모델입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한 상시 감시로 화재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일 미터마다 온도를 표시하여 정확한 발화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사열 감지로 바람의 영향이 없으며 다량의 먼지, 습기, 온도차 및 차량 매연에 함유된 화학물질에 대한 내구성을 높이고 예비 경고와 자동 온도 보상 기능을 더하여 작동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지하주차장의 환경을 고려한 자동 화재 탐지 시스템, 우리방재산업에서 시작됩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화재 위험, 방수형 광센서 화재 감지기로 안전에 동참하세요. 우리방재산업.